우리의 완전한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새날을 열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매일매일 간증이 넘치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저와 교대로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자 말게 하자 하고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유월 매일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입니다. 성전, 성령행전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여 성령 충만함을 받기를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렁주렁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공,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이상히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베드로와 요한이 어부 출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행색이나 그들의 말투나 그들의 어떤 말하는 어떤 주제들이 그렇게 유식하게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담, 담대함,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고 그들은 그들을 이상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을 통해 예수님을 기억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교회를 다니는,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는, 그리고 하나님을 먼저 믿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게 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의 어떤 말하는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삶의 태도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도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만나는 것은 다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사역을 막았던 사람들은 성경에 정통했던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유대인의 경우 모세 오경을 달달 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믿음으로 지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처럼 아끼고 지키는 것에 목숨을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지키는 것에만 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경험해야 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곡조 있는 기도인 찬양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슬픔과 아픔의 현장에서 살아계셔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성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산헤드린 공회원 회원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목숨을 걸었지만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의도와 목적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경험했습니다. 그랬더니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도와 목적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반대와 위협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는 것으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것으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사랑받아야 변화됩니다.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을 초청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때, 그리고 살아계신 그 사랑의 하나님을, 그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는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을 닮게 되고 따라가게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말씀을 배웠고 예수님의 삶을 통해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그 말씀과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예수님을 닮아 있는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기억했습니다. 십사 절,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에 그들은 압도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당당한 말씀에 압도되었, 압도되었던 것처럼 그들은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하는 말들이 옳은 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결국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그대로 풀어줍니다. 십육 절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십칠 절 이것이 민간에 더욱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십팔 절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공회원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았던 그들이 하는 이야기, 이야기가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자신들이 잃게 될 권력과 영향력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복음을 전하지도 말 것을 강요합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이십 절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 충만했습니다. 아무리 위협과 협박을 해도 담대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알았습니다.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정확하게 만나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신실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십칠 세의 작은 소년이었던 다윗이 이 미터 팔십의 거대한 장수 앞에서 돌멩이 다섯 개를 가지고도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신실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의 위협에 담대하게 거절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옳고, 그리고 그들이 보고 들은 것을, 그들이 만나 경험한 하나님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보고 들은 것, 그리고 경험한 것, 그리고 받은 사랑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동네방네 예수님을 만난 것을 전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의 상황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자신을 만나주신 그리고 구원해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을 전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만나 주시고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 담대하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여러분의 아픔과 슬픔에, 그리고 삶에 하나님을 초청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 가정에, 그리고 학교에, 그리고 일터에, 우리의 모든 관계 가운데 그 성령님을, 하나님을 초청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언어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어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풀려난 사도들은 다시 그 공동체 동료들에게 돌아갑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베드로와 요한이 풀려나 그들의 동료들에게 가서 그들이 경험한 것을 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이 모습이 교회 공동체의 순기능이라고 믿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온갖 조롱과 핍박, 핍박과 놀림을 받습니다. 너만 예수님 믿냐고, 너만 하나님 믿냐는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끼리도 은근히 그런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순기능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속상한 것들을 함께 나누고 서로를 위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의 위로는 위로로 만족이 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위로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구하여, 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구할 때 진정한 위로와 회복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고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경험하고 만나고 알게 된 것들을 갖고 세상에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칭찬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받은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깨닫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 성령이 이끄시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들을 신실하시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매일매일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게 하셔서 말씀과 멀어진 삶을 조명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마음의 동기와 가치관이 말씀과 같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랑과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담대하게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기도.